안녕하세요. 모두의 그림 오묘입니다. 날씨가 너무 더워지고 있는 요즘 답답함을 이겨내지 못하고 마스크를 벗어버리는 분도 계실 텐데요. 그래서 오늘은 경각심을 깨워주는
잘못된 마스크 착용.
설명을 도와줄 조수를 불러보도록 하죠. 첫 번째, 턱에 걸쳤다 다시 쓰기. 마스크를 착용한 채 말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잘 듣지 못하기도 하고 요즘 같은 더위에는 마스크 한쪽이 습해지고 답답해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쓰실 텐데요. 힘드시더라도 야외에선 삼가하시고 참고 이겨내 봅시다. 분명히 여름에 기온이 상승하면 바이러스가 죽을 거라는 얘기가 있었으니까요. 근데 그거 구라 같은데. 그럼 더운 나라에선 코로나가 왜? 마스크 턱에 걸친 놈 완성. 근데 이렇게라도 안 벗으면 답답해 죽겠는 걸 어째. 자, 이제 준비된 조수가 두 번째 잘못된 착용법을 보여줄 겁니다. 두 번째 잘못된 착용법은 주름 펴지 않고 쓰기. 근데 이거는 빡대가리. 뜬금없지만 그리다 보니 문득 만화 검정고무신에서 나왔던 코가리개를 한 아저씨가 생각나네요. 어른이 된 후 알게 된 사실이지만 작중 코가리개를 한 캐릭터들은 월남전에 참전해 코를 잃으신 참전용사분들을 그려낸 것이라고 하네요. 바로 내일인 6월 6일 현충일 월남전뿐만 아니라 모든 참전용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가집시다. 갑자기? 그럼 바로 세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세 번째 잘못된 착용법은 코만 내놓고 쓰기. 아니 무슨 다 아는 것만 적어놨어? 여튼 마스크를 착용할 때에는 코와 입을 모두 감싸서 착용해야만 감염이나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착용법은 다 알아보았으니 주의해야 하는 것을 알아봅시다. 사람이 많은 야외에서는 되도록 마스크를 벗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하고 야외에서 손을 코나 입가에 가까이 하지 않도록 합니다. 또한 외출 후에는 손발을 꼭 깨끗이 씻어주도록 합시다. 여러분들에게 이런 잔소리 같은 주의점들을 말하다 보니 부모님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머니가 해주신 밥 먹고 싶다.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들을 알아보았으니 이번엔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. 한국 코로나 발생일인 1월 20일부터 어느 5개월 반 모두들 전문가급이 되어 있을지도 모르지만 혹시 모르니 코 부분에 고정쇠로 마스크를 고정하여 코와 입 전체를 확실히 감싸도록 착용해 줍시다. 뭐 다른 착용법은 잘 쓰고 꼭 쓰고 뭐 손발 잘 씻고 풍성한 머리를 그려주고 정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만, 마음은 알겠지만 야외에서는 연인끼리라도 너무 붙어있지 맙시다. 신체 접촉이 가장 위험하대요. 절대로 제가 솔로라서 그러는 건 아닙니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턱에 쓰고 코에 쓰고 입에 쓰고 잘 쓰고 벗고 다니고 붙어 다니고. 그런데 사실은 이런 것들은 상관없이 난 안 걸릴 거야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한 게 아닐까요? 조금만 더 참고 이겨내 봅시다. 못 참으시겠다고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림으로 그려졌으면 하는 주제 또는 이야기나 사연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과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.